샬롬. 아버지, 오늘도 좋은 하루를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이 많이 추워져서 보일러를 높였더니 바닥이 따끈따끈해서 좋습니다. 이렇게 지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가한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19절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정탐꾼을 보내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은지 묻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데나리온 하나를 보이라고 하시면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십니다. 이미 종교 지도자들의 관계를 아시는 예수님께서 누구도 트집 잡을 수 없는 답변을 하셨습니다. 저에게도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깨닫게 하십니다. 골방 기도를 생각하면서 날도 추워졌고 온라인으로 드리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새벽 예배를 제 집에 있는 골방에서 드려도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요. 매일 가지도 않으면서 <laughs> 말이죠. 방클 목사님께서 골방 기도라고 하니까 교회 안 가고 골방에서 드려도 되는 거냐며 꾸짖는 말씀을 무작위로 하셨어요. 저 들으라고 주님이 보내신 메시지지요. 오늘 아침엔 또 병원에 안 가고 서류 발급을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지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 봐야겠다고 생각했는데 할 수 있네요. 이 생각도 성령님께서 알려주신 생각이지요. 감사합니다. 조심할 것은 골방기도에 대한 생각처럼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는 사단의 간계입니다. 나홀로 신앙은 잘못될 수 있으니까요. 또한 나를 분주하게 만드는 너무 많은 모임도 경계해야겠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하고 말씀하셨으니까요. 주님께 집중하고 순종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바라크.